어느 날 유튜브 알고리즘에 등장한 이 영상. 사실 이 영상의 주인공은 실제 가수가 아닌 에이아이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얻고 나서 돌연 잠적해버린 가수 딘. 그의 팬들은 딘을 기다리다 못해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똑같은 음색과 창법. 이렇게 고도로 학습시킨 에이아이는 무서울 정도로 가수들을 모방합니다. 우리 일상에 자연스레 침투한 에이아이. 키오스크, 무인 서빙 기계 등 예전엔 낯설기만 했던 기계들이 어느새 매장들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해야 하는 사람들, 이것을 직접 경험하고 있는 시민들에게 여쭤봤습니다.
기계가 바로바로 갖다 주니까 빠르고 정확하게 서빙이 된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알바하는 곳에서도 이제 얼마 전에 키오스크가 생겼는데 손님들 입장에서는 좀 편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알바생 입장에서는 어 내가 여기 굳이 왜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 해가지고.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우리의 일자리를 대신할까요? 전문가를 찾아가 여쭤봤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할 거라기보다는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을 대체하게 될 거예요. 뭔가를 해낼 때 기본적인 자료조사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한두 사람 필요했다면 이제는 챗지피티가 그걸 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줄어들겠죠. 그런 의미에서 일자리가 줄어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컴퓨터가 처음 나왔을 때 아, 이제 주산 뭐 가르치고 주판 가르치고 이런 사람들 다 일자리 있는데 어떡하냐 그랬지만 실제로 컴퓨터 때문에 수많은 일자리들이 다시 생겼잖아요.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두려워하고 그래서 배척하고, 혹자는 이제 에이아이는 절대로 도입돼서 안 된다, 더 개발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많이 존재합니다. 근래 들어서 가장 이제 파급력 있는 변화를 불러일으킨 산업혁명, 예를 들어보면 기계가 나타나면서 러다이트 운동이 벌어지면서 사람들이 기계를 부수기 시작했잖아요. 기계 때문에 우리의 일자리가 없어질 것이다, 기계를 부수자 해서 가내수공업 하는 사람들이 그걸 다 이제 큰 반발을 했는데, 러다이트 운동이 실패하면서 기계가 대중화되면서 직업이 많이 나타나고 새로운 방식이 등장하면서 그거에 파생되는 에이아이를 쓰기 때문에 함께 무엇을 해야 될까를 생각하면서 더 많은 직업이 파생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꼭 일자리를 뺏는다 혹은 기존의 것을 무너뜨린다 라는 접근보다는 이걸 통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많은 것들이 파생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전 새로운 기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오히려 새로운 일자리들이 생겨날 것이며 에이아이는 인간을 대체할 무적이 아닌 인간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는 도구일 뿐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전문 컨설턴트들이나 교수 입장에서는 아주 똑똑한 조교 같은 게 생겼다. <laughs> 한 달에 이십 불만 내면 뭐 예를 들어 스탠포드의 대학원생 정도에 해당되는 조교를 두고 있다. 그런 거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 인간의 어떤 생산성을 높여주는 이런 장점이 되죠. 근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아직 잘 못하는 부분이 실제 사실과 어긋나는 그런 어떤 결과들을 만들어줘요.
이처럼 에이아이는 아직 발전 단계에 있는 만큼 몇 가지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일종의 환상, 뭔가 음, 허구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거에 대해서 출처를 달아줘 했더니 출처를 달아줬어요. 그래서 가보면 사실 그게 없어요. 어, 되게 말이 되네. 그러지만 실제로 이 세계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레퍼런스를 물어보면 틀린 레퍼런스를 얘기해 주거나 아예 그냥 자기가 임의적으로 만든 거를 해준단 말이죠.
또 다른 에이아이의 문제점은 인간의 차별 사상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데이터, 인간이 만든 digitize된 그런 자료들을 학습했기 때문에 인간이 갖고 있는 편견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이 문제도 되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문제인데, 인간이 만들어낸 자료들이 좀 편견이 있다. 예를 들어 인종차별적인 거라든가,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성에 대한 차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대로 어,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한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점들을 보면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하기엔 아직 무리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각 변동이라 불릴 만큼 큰 변화를 겪고 있는 우리, 에이아이로부터 일자리를 지키고 대응하려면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에이아이는 하나의 툴일 뿐이거든요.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좀 더 새로운 도구로서 등장해서 나에게 새로운 작업 방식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그 작업조차 사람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이 대체된다라기보다는 툴이 바뀐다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우리의 생산성을 높-, 높여주는 어떤 우리의 도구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새로운 기술들에 대해서 일단 두려움 없이 배워봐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활용해서 더 유능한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되게 좋다. 하지만 늘 우리가 아, 이게 과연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될까? 또 우리 집단에 도움이 될까? 인류에게 도움이 될까? 라고 하는 뭔가 따뜻한 마음씨, 음, 공감의 마음, 이런 것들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그 똑똑함과 따뜻함을 다 갖춘 사람이 늘 존경받습니다. 여러분, 존경받는 사람이 되려면 유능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되게 다정하고 따뜻하고 공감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 두 가지를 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따뜻하고 똑똑한, 아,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전문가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에이아이가 미래 일자리에 대한 혁신적인 흐름을 이끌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과 협력의 측면뿐만 아니라 노동시장 측면에서도 엄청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극 대응함으로써 에이아이는 우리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보다 새로운 노동시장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오 년 사이에 엄청난 발전을 보여준 에이아이. 앞으로 십 년 뒤의 모습은 어떨까요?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